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난 월요일 가산동에 위치한 한섬 팩토리 아울렛에 다녀왔습니다. 오픈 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평일 낮에 갈 수 있어서 사람이 적을 것 같은 오픈 시간에 맞춰 가려고 했는데 이것저것 하다 보니 두 시가 다 돼서야 도착을 했어요. 주차장 자리는 들어갈 때도 나올 때도 넉넉했습니다. 제품을 구입하면 세 시간 무료 주차니 주차를 하셨다면 가벼운 제품이라도 하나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카톡 채널에 한섬 팩토리 아울렛 가산점을 추가하면 입고 소식이 있을 때마다 알림을 보내줍니다. 제가 가기 이틀 전부터 일 년차 비품 추가 삼십 퍼센트를 진행한다고 알림이 왔고 시간이 가능했던 월요일에 가보게 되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입구 오른편에 진열된 모피 제품들이었어요. 십구 년 제품과 이십 년 제품 칠십 퍼센트 할인가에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이 더 들어간 제품들이라 득템하기 너무 좋아요. 근데 이십 년 에프더블유 제품 칸에 진열되어 있어도 거의 대부분 십구 년도 제품이었다는 함정, 이미 다 나간 거겠죠? 이 무스탕 안쪽 가죽 색감이 옐로우라서 심심하지 않고 예쁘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 무스탕은 레트바이티 제품이 가장 많았어요. 넥에 밍크 트리밍이 있어서 그 부분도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건 마인 제품으로 색감도 예쁘고 탈부착 니트 후드 허리까지 있는 스타일인데 디자인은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세상에 변색이 조금 심했답니다. 다수의 무스탕 제품들이 옷걸이에 걸린 채로 오랜 시간 빛을 받았던 게 확 티가 날 정도로 어깨부터 팔까지 대부분 이어진 어깨선을 따라서 변색이 되어 있더라고요. 너무 안타까웠어요. 모피 아울렛 제품 사실 때는 꼭 변색 확인 잊지 마세요. 이건 랑방 제품인데 테디베어 색감의 양털 무스탕 찾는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깨 부분 변색만 제외한다면 너무 예쁜 제품들이 많아서 눈이 돌아가면서도 너무 안타까운 거 있죠. 무스탕이 양털의 빽빽함 때문에 자칫 움직임이 불편한 경우가 있는데 진열된 제품들은 대부분 부드러운 제품들로 움직임이 편안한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색상도 파스텔 톤의 여리여리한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 많아서 진짜 눈 돌아갔습니다. 이 밍크 제품도 역시나 카라 어깨선에 변색이 있었어요. 환불이 되지 않으니 만약 모피 제품을 사기로 하신 분들이 있다면 변색, 털 빠짐, 갈라짐 등이 없는지 반드시 꼼꼼하게 샅샅이 살핀 후 구입하세요. 하자가 없다면 지금 정말 득템할 기회인 것 같아요. 이 제품 예쁘더라고요. 혹시 플럭 밍크인가 했는데 밍크는 아니고 족제비과 콜린스키의 털이었어요. 택 가격이 최종 가격이 아니기에 직접 바코드를 찍어서 현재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의 현재가를 직원분들 눈치 안 보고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 그레이 색상의 무스탕은 타임 제품인데 품번 마지막이 더블유에스로 끝이 나네요. 한섬 제품들은 품번으로 메인 제품, 메인 reorder 제품, 소재 변경 reorder 제품, 아울렛 제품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아울렛 제품은 다시 메인 디자인, 소재 동일, 디자인 동일, 소재 변경, 디자인 소재 모두 변경, 아울렛 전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메인 품번을 가장 선호하는데 의외로 메인 제품인 W를 많이 찾아볼 수 있었어요. 무스탕 제품들은 팔십에서 백만 원 초중반 가격대였어요. 불량 제품만 아니라면 정말 득템이겠죠. 이 무스탕은 색상도 무난하고 후드까지 달려있어서 보온성도 좋고 디자인 괜찮더라고요. 그러나 또 눈에 띄는 하자 발견! 털이 패여서 땜빵이 있었어요. 이 제품은 아까 블랙 색상의 제품과 같은 콜린스키라는 모피 소재입니다. 부들부들한 털이고요. 토끼털과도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 토끼털보다는 살짝 덜 부드럽긴 해요. 블랙 색상 콜린스키 입어봤는데 보온성이 높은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도 바코드 찍어보면 백만 원 초중반대일 것 같아요. 이것도 어깨 부분 변색만 없다면 무난할 것 같은데 변색이 참 아쉽더라고요. 랑방의 양털 베스트도 예쁜데 이 아이마저 어깨 변색이. 많은 무스탕 중 하자가 없으면서도 뽀송뽀송하게 예쁜 아이 발견했어요. 아이보리색 털이 진짜 뽀송뽀송하게 예쁘고 가죽 안감의 색도 딱 어디든 어울리는 무난한 카멜색. 카멜도 좀 어려운 카멜이 있는데 이 아이는 딱 적당하게 톤 다운되면서도 어둡지 않은 카멜색이었어요. 근데 가죽 부분 스크래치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reversible로 입기에는 살짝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몸에 대고 거울을 봐봅니다. 캐주얼하게 입기에도 단추여밈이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뒷판도 절개선이 많이 두드러지게 보이지 않아서 깔끔한 맛이 사는 것 같아요. 이 제품 강추드려요. 다음은 모피 제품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오브제 밍크 베스트예요. 이거 다른 손님도 몇 번 입어보시고 눈독 들이는 분이 계셨어요. 이건 진짜 예쁘고 하자도 없었어요. 밍크 베스트인데 reversible이 가능한 게 또 큰 매력 포인트인 제품이더라고요. 허리와 후드에 가죽 스트링이 있어서 핏을 조절할 수 있고 안쪽은 프라다 천 소재 같은 느낌이에요. 품번도 메인 품번. 입어보니 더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진짜 너무 예뻤어요. 아무래도 기장감이 길어서 따뜻해 보이기도 하고 블랙이라 시크해 보이기도 한데 귀여운 맛도 있어요. 옷말이에요. 근데 흠이라면 프라다 천 때문에 좀 차가워서 입었을 때 보온성이 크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바코드의 가격을 찍어봅니다. 이 제품도 영하에 입기엔 춥겠지만 가볍게 입을 때 예쁘고 편안해 보일 것 같더라고요. 이건 혹시 알파카 소재인가 했는데 반전이었어요. 쉬즈미스 제품으로 폴리 백 퍼센트 제품이었답니다. 이 제품은 앞모습은 무난하게 예뻤는데 등에 진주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었어요. 이것도 괜찮았어요. 민트 덕후에게 눈에 띄던 민트색 무스탕도 있었답니다. 이제 여러 무스탕 제품들 쭉쭉 한번 볼게요. 타임 이 제품은 수량이 유난히 많았습니다. 여러 무스탕 제품들 쭉 구경하세요.
종류가 진짜 많죠? 레트바이티의 블럭 밍크 조끼도 색감의 조화가 참 예뻐요. 니트 후드도 때에 따라 탈부착 가능하고 기본 색상이 지겨우신 분들이라면 추천드려요. 이건 제가 모르는 브랜드의 덕다운 패딩인데 색상과 디자인이 예쁘더라고요. 에스제이 울코트 화사하게 예뻤어요. 가격도 십이에서 십삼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쪽 라인은 이십 년 FW 제품들 칠십에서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 들어간 제품들이었어요. 근데 아까 울코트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그냥 그렇더라고요. 이 타임 트위드 자켓 예뻤어요. 품번 끝이 더블유피 원인 것을 보니 메인 소재 변경 일 차 reorder 제품인 것 같아요. 소재 변경이 되면서 더 안 좋아진 걸 수도 좋아진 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reorder 된 거 보니 인기 제품이었나 봐요. 이쪽도 쭉 타임 제품인데 눈에 띄는 제품은 없었어요. 오트밀 계열 코트, 화이트 계열 레이스 스커트 득템해야지 해서 간 거라 코트 위주로 보긴 했는데 코트 소재 좋은 것들이 이미 다 나가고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이 크림색 블루종은 조금 괜찮았어요. 이 라인은 오브제였는데 소재감은 좋지 않지만 트위드 코트류를 찾는다면 예쁜 것들은 몇 개 있었어요. 한섬 팩토리 아울렛 기흥에만 있는 줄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서야 유튜브를 통해 가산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제가 사실 대학생 때 과했던 시기에는 주말마다 가산 아울렛 갔었거든요. 오랜만에 이쪽 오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더라고요. 타임에서 마음에 드는 스커트를 발견했어요. 모 구십 퍼센트, 캐시미어 십 퍼센트 스커트예요. 소재감이 좋아서 부드럽고 따뜻할 것 같았고 핫핑크가 조금 튄다고 느껴질 수 있으나 블랙과 매치하면 심심한 겨울룩에 포인트를 줄 수도 있겠죠? 가격은 칠십이 퍼센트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품번도 메인 품번. 마음에 딱 들었어. 피팅룸에서 입고 나와봤어요. 영상의 색감은 조금 어두워 보이는데 실제는 더 밝고 너무 튀는 핑크가 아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바로 게시하고 찍어봤어요. 너무 두껍지 않은 소재여서 투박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느낌이 좋아요. 그렇다고 보온성이 떨어지지도 않아서 그게 제일 good! 앞뒤 슬릿이 있고 라인이 예쁜 머메이드 스커트예요. 사이즈는 육일 사이즈 착용하였는데 허리가 약간 큰 거 말고는 골반과 힙이 딱 맞았어요.
블랙 코트 안에 입으니 튄다는 느낌보다는 컬러감이 룩에 생기를 불어넣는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컬러감 있는 옷들을 워낙 좋아해서 기본 컬러보다 오히려 채도가 높은 옷들이 많아요. 겨울철에 무채색 옷들만 입는다는 분들 많잖아요. 컬러감이 있는 옷들도 살짝씩 도전해 보실 분들은 이 스커트 추천해요. 의외로 안 튀어요. 이것도 반짝반짝 예뻤던 타임의 겨울 레이스 스커트예요. 이 아이도 메인 품번이네요. A라인 스커트인데 이것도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타임 스커트들 쭉쭉 볼게요. 사틴 스커트 이뻤는데 스크래치가 많이 있었어요. 가죽 스커트들. 제 기억에는 에코레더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화려한 프린팅이 패치워크 되어 있는 플리츠 스커트. 이건 확실히 에코레더 플리츠 스커트 바지였어요. 브라운과 블랙 색상으로 있었어요. 체크 스커트도 예뻤어요. 이것도 메인 품번. 모 칠십구, 실크 이십일 퍼센트라서 소재감도 좋아요. 한겨울에는 너무 얇고 간절기에 딱 예쁠 스커트였답니다. 제가 또 스팽글을 옛날부터 엄청 좋아했거든요. 스팽글 치마 두 개도 너무 예뻤어요. 블랙은 메인이고 그린은 더블유피 원, 즉 메인 제품 소재 변경 reorder 제품이네요. 그린 색상 스팽글 스커트는 진짜 오묘한 그린빛이 너무 예뻤어요. 인기가 많으니 소재도 변경해서 reorder까지 했었겠죠? 요즘 스팽글 옷을 입을 일이 없다 보니 너무 취저였음에도 불구하고 구입까지 이어지지 않았지만 행사가 예정되어 있거나 좋은 여행지에 여행 갈 일, 파티가 있으신 분들 이거 추천드려요. 진짜 그린색은 너무너무너무 예뻤어요. 마음에 드는 옷을 골랐다면 피팅룸에서 다섯 벌까지 입어볼 수 있답니다. 목표로 했었던 화이트 계열의 레이스 스커트 이 종을 골라왔어요. 둘 다 오브제 제품 메인 품번. 이 스커트보다 왼쪽이 더 예쁠 것 같았는데 막상 입어보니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A라인으로 여리여리하게 퍼지고 역시 정가가 더 높은 이유를 느낄 수 있었어요. 왼쪽 레이스 스커트는 H라인인데 저의 그 골반은 맞지만 허리가 조금 떠서 나중에 수선이 필요했어요. 이건 막상 기대보다는 입었을 때 감흥이 덜했지만 기본 라인에 레이스가 정교해서 이 제품도 예뻐요. 나머지 두 스팽글 스커트도 가져와서 입어봤는데 그린 색상 정말 강추합니다. 갑작스런 이날의 오오티디 시간! 한섬 오니까 타임 니트 원피스 입고 왔어요. 흔한 아주미룩. 타임 니트들 쭉 한번 볼게요.
랑방 컬렉션 버터색 바람막이, 이것도 예뻤습니다. 등의 가로선을 따라 쭉 팔까지 이어진 스트링이 눈에 띄는 디자인인데요. 캐주얼해 보이면서도 셔링이 잡히니까 여성스러운 무드도 풍겨서 예뻤어요. 이것도 메인 품번이네요. 다음은 마인 스커트들인데 개중에 이게 눈에 들어왔어요. 약간 과하죠? 더 캐시미어 제품들 중에 유일하게 소재감이 좋아 보였던 니트예요. 캐시 백 퍼센트 니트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얘는 캐시 백이고 가격대는 십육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메인 품번이에요. 오트밀 색상의 소재 괜찮은 소재를 찾아 쉬즈미스까지 내려왔어요. 참고로 타임, 마인, 더 캐시미어 이런 쪽에서는 소재감 좋은 코트는 전멸이었습니다. 이것도 모 칠십오, 캐시미어 십, 폴리 십오로 촉감이나 소재감 나쁘진 않았는데 소재감 괜찮은 쉬즈미스 제품들은 할인율이 상대적으로 낮아서 총 가격이 삼십에서 사십만 원대였어요.
소재인데
자, 그리하여 소재감 나쁘지 않고 가격 착한 코트를 발견합니다. 사이즈는 큰 사이즈밖에 안 남았지만 이불처럼 오버핏으로 둘둘 감싸고 다닌다는 생각으로 입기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요.
이불 시스템.
시스템 메인 제품으로 모 구십육, 캐시 사, 핸드메이드 후드 코트입니다. 두 장 남은 거 한 장 겟! 여러분 쇼핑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연초에 개인적인 일들이 있어서 영상 업로드를 못했었는데 이제 박차를 가해보려 합니다. 앞으로 유익한 영상으로 많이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꼭이에요.